만약 당신이 일주일 안에 스키를 타고 일광욕을 하고 절벽 아래에서 와인을 마시며 해변에서 알몸으로 산책할 수 있는 나라가 있다면 스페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놀라움으로 가득한 나라입니다. 이 영상에서 세계 탐험은 스페인에 대한 당신의 시각을 영원히 바꿀 십오 가지 놀라운 사실을 소개합니다. 스페인의 예상치 못한 면모로 함께 들어가 봅시다. 일. 스페인 여성, 독립적이고 자신감 넘치며 자연스럽게 매력적. 스페인 여성들은 외모뿐만 아니라 자신을 드러내는 방식으로 전 세계에서 찬사를 받습니다. 그들은 할리우드나 인스타그램의 미적 트렌드를 따르지 않습니다. 대신 햇빛에 그을린 피부, 검은 머리, 생기 넘치는 눈과 같은 자연스러운 특징을 받아들이고 화장보다는 자신감으로 인상을 남깁니다. 그들을 특히 매력적으로 만드는 것은 독립성입니다. 스페인 여성들은 사업을 운영하고 정치와 기술 분야를 이끌며 혼자 여행을 즐깁니다. 스페인 대학생의 약 육십 퍼센트가 여성이며 많은 이들이 전통적인 역할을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연애에서는 애정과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지만 개인 공간과 자유에 대해서도 명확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생각을 말하거나 경계를 설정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많은 외국인들에게 따뜻함과 강인함의 조화는 매력적입니다. 스페인 여성들은 매력적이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연스럽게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자연스러운 진정성이 사람들을 계속해서 사로잡습니다. 이. 스페인에서 한 달에 천팔백 달러로 생활할 수 있다. 스페인에서의 생활은 꿈이 아닙니다. 놀랍게도 저렴합니다. 특히 외국인들에게요. 마드리드나 바르셀로나 같은 대도시에서는 한 달에 이, 이유 오백 달러로 편안히 생활할 수 있습니다. 발렌시아, 그라나다, 세비야 같은 소도시에서는 비용이 더 낮아지고 시골 지역에 정착하면 임대료가 한 달에 사백오백 오백 달러까지 내려갑니다. 신선한 식료품은 저렴하고 현지 식당은 십일 달러에 풀코스 식사를 제공하며 대중교통은 효율적이고 경제적입니다.
월간 지하철 패스는 보통 육십 달러 미만이며 학생이나 은퇴자는 할인을 받습니다. 스페인 라이프스타일은 야외 활동을 장려해 엔터테인먼트 비용을 줄입니다. 공원, 해변 산책, 무료 문화 행사를 생각해 보세요. 많은 이민자와 디지털 노마드는 스페인에서 고국보다 더 높은 삶의 질을 누린다고 말합니다. 아름다움, 안전, 문화, 가성비. 스페인은 따라올 곳이 없습니다. 삼. 스페인의 해변은 판단하지 않는다. 옷은 선택사항. 스페인 해변에서는 옷을 입든 벗든 아무도 판단하지 않습니다. 스페인은 유럽에서 공공장소 알몸을 금지하는 법이 없는 몇 안 되는 나라로 원하는 대로 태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안달루시아의 베라플라야나 카탈루냐의 플라야 델 토른 같은 해변은 자연주의자 커뮤니티로 유명하며 알몸인 것이 허용될 뿐 아니라 당연한 곳입니다. 베라에는 쇼핑, 식사, 휴식을 옷 없이 즐길 수 있는 완전한 자연주의 리조트도 있습니다. 백오십만 명 이상의 스페인 사람들이 이 라이프스타일을 시도했으며 특히 사십 대 이상 여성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 같은 대도시는 관광지에서 제한을 두기 시작했지만 국가법은 여전히 명확합니다. 공공장소 알몸은 합법입니다. 스페인에서는 신체의 자유가 마음의 자유와 같습니다. 해변은 사람들이 가장 자유롭게 자신을 표현하는 곳입니다. 사. 인간탑, 힘과 단결의 살아있는 상징. 카탈루냐에서는 사람들이 카스테이스라 불리는 인간탑을 쌓는 놀라운 전통이 있습니다. 이 인간탑은 최대 십 층 높이까지 올라가며 튼튼한 성인들이 기초를 이루고 어린아이가 꼭대기에 올라가 손을 들어 승리를 표시합니다. 각 팀, 즉 콜라 카스테라는 균형, 타이밍, 안전을 완벽히 하기 위해 연중 훈련합니다. 이 과정은 완전한 신뢰와 협력을 요구하며 한 사람의 움직임이 모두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단결, 가족, 회복력을 반영하는 깊은 문화 행사입니다. 이 전통은 독특하고 의미 깊어 이십 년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관중들은 마지막 등반자가 올라갈 때 숨을 멈춥니다. 탑이 완성되면 환호는 귀를 찢을 듯합니다. 이 탑은 단순한 물리적 업적이 아니라 스페인이 가장 잘하는 것, 함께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오. 바위 아래에 사는 마을, 말 그대로.
지붕 위에 거대한 바위가 걸려 있는 집에서 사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스페인 남부의 세텐일데 라스 보데가스 마을에서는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일상입니다. 트레호강이 깎아 만든 좁은 협곡 안에 지어진 이곳의 집과 상점은 바위 표면에 바로 건설됩니다. 돌을 제거하는 대신 주민들은 이를 벽과 천장으로 사용합니다. 이 동굴 같은 구조물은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해 자연 친화적인 단열재 역할을 합니다. 거대한 바위 덩어리가 거리를 거의 초현실적으로 만듭니다. 카페, 상점, 집 모두 거대한 돌판 아래 존재합니다. 태양의 동굴 거리와 그늘의 동굴 거리 같은 거리 이름은 사람들이 자연과 싸우지 않고 받아들였음을 보여줍니다. 세텐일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인간과 지질학의 조화를 보여주는 훌륭한 예입니다. 육. 스페인 커플의 거의 오십 퍼센트가 결혼 없이 동거한다. 스페인에서는 거의 절반에 달하는 커플이 결혼 없이 동거합니다. 이는 일시적인 트렌드가 아니라 확립된 사회적 규범입니다. 스페인은 parejas de hecho 또는 사실혼 커플을 인정하며 이들은 지방정부에 등록해 세금 혜택, 상속권, 부모 책임과 같은 결혼한 부부와 동일한 법적 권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혼율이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황에서 많은 젊은 스페인 사람들은 결혼을 구식 또는 불필요하다고 봅니다. 이천이십삼 년 마드리드 설문조사에 따르면 삼십오 세 미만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결혼을 생각하기 전에 최소 오 년 동안 동거를 선호한다고 답했습니다. 이 변화는 사랑, 신뢰, 상호 존중이 결혼 반지보다 중요하다는 가치를 반영합니다. 많은 이들에게 이 유연한 시스템은 전통적 기대의 압박 없이 함께 삶을 구축할 자유를 제공합니다. 이는 오늘날의 현실에 맞는 현대적인 사랑의 방식입니다. 칠. 스페인의 바는 단순한 음주 이상이다. 삶의 방식이다. 스페인에서 바는 문화적 기관입니다. 단순히 술을 마시는 곳이 아니라 사회생활의 중심입니다. 스페인은 유럽에서 인구 백삼십일 명당 하나의 바가 있을 정도로 바 밀도가 높습니다. 가장 작은 마을에도 지역 바가 있어 주민들이 모입니다. 스페인 사람들은 아침 식사, 오후 커피, 타파스, 늦은 밤 대화를 위해 바를 찾습니다. 젊은이든 나이든 여성이든 배서 편안히 시간을 보냅니다. 비즈니스 논의, 친구와의 수다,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기 위해서요. 다른 나라와 달리 스페인에서 배 간다고 해서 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스페인은 이유에서 알코올 소비율이 높지만 공공장소에서의 만취율은 가장 낮습니다. 여기서 바는 연결, 대화, 커뮤니티의 장소입니다. 일상을 벗어나는 곳이 아니라 일상이 펼쳐지는 곳입니다. 스페인을 이해하고 싶다면 배에서 시작하세요. 팔. 장수의 비밀. 잘 먹고 자주 움직이고 스트레스를 줄여라. 스페인 사람들은 평균 팔십사 세로 일본 다음으로 오래 삽니다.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유명한 지중해 식단부터 시작됩니다. 올리브 오일, 해산물, 신선한 채소, 통곡물, 적당한 레드 와인. 하지만 식단은 한 부분일 뿐입니다. 스페인 사람들은 어디든 걷고 정원을 가꾸고 춤을 추며 연간 삼천 시간 이상의 햇빛 덕에 야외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스트레스에 대한 접근도 다릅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진지하게 생각합니다. 긴 점심, 늦은 저녁, 가족과의 질 높은 시간은 일상의 일부입니다. 서두르지 않고 순간을 즐깁니다. 공공장소는 사람들로 가득 차 웃고 이야기하며 현재를 즐깁니다. 이천십구 년 워싱턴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젊은 미국인들이 이 라이프 스타일을 따르면 육십팔 년을 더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스페인에서 잘 사는 것은 사치가 아니라 마인드셋입니다. 기, 유럽 최대의 비행기 묘지, 스페인에 있다. 스페인 테루엘의 건조한 평원에 숨겨진 유럽에서 가장 초현실적인 장소 중 하나가 있습니다. 거대한 비행기 묘지, 공식적으로 플라타포르마 에어로포르투아리아 데 테루엘이라 불리는 이 시설은 에어버스 에이삼팔공, 보잉 칠사칠 같은 수백 대의 상업용 제트기를 보관하고 재활용합니다. 팔백삼십 에이커에 달하는 이곳은 최대 이백오십 대의 비행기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동안 전 세계 항공사들이 사용하지 않는 비행기를 이곳에 주차하며 실물 비행기 박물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저장소가 아닙니다. 항공 혁신의 허브입니다. 에어버스의 자회사 타맥 에어로세이브가 운영하며 최첨단 기술로 엔진에서 전자제품까지 비행기 부품의 최대 구십이 퍼센트를 재사용합니다. 비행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가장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비행기에 두 번째 삶을 주는 곳입니다.
십. 신체의 자유. 스페인이 자연주의를 받아들이는 이유. 스페인은 유럽에서 가장 신체 긍정적인 국가 중 하나이며 이는 해변에서 가장 분명합니다. 공공장소 알몸은 전국적으로 합법이며 지정된 나체 해변이 아니어도 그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베라 플라야, 플라야 델 토른, 플라야 데로스, 무에르토스 같은 곳은 현지인과 관광객 모두가 찾는 자연주의 친화적 장소입니다. 베라에는 쇼핑, 식사, 사교를 옷 없이 할 수 있는 완전한 자연주의 리조트도 있습니다. 백육십만 명 이상의 스페인 사람들이 이 라이프 스타일을 최소 한 번 시도했으며 특히 사십 대 이상 여성들 사이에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 같은 도시는 관광지에서 약간의 제한을 두었지만 국가법은 여전히 명확합니다. 공공장소 알몸은 범죄가 아닙니다. 스페인에서 무엇을 입거나 입지 않는지는 당신의 선택입니다. 충격이 아니라 편안함, 자신감, 수용에 관한 것입니다. 십일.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레스토랑, 천칠백이십오 년처럼 요리하다. 역사를 맛보고 싶다면 마드리드의 보틴으로 가세요. 세계에서 가장 오래 운영 중인 레스토랑입니다. 천칠백이십오 년에 설립된 이곳은 스페인 왕족부터 작가 어니스트 헤밍웨이 같은 국제적 유명인사까지 모두를 접대했으며 헤밍웨이는 이를 세계 최고의 돼지고기라 불렀습니다. 보틴의 대표 요리는 수백 년 된 장작 오븐에서 천천히 조리된 새끼 돼지구이입니다. 레스토랑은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돌벽, 나무 기둥, 아늑한 식당은 십팔 세기로 돌아간 듯한 느낌을 줍니다. 하지만 음식이 진짜 스타입니다. 전통 스페인 레시피, 현지 재료, 오랜 기술은 한 입마다 역사와 풍미를 담습니다. 고급 요리 트렌드가 오고 가지만 보틴은 시대를 초월한 요리 보물입니다. 단순히 밥을 먹는 곳이 아니라 과거와 현재가 식탁에서 만나는 곳입니다. 십이. 마드리드, 대조와 개성으로 가득한 수도. 마드리드는 해안선이나 유명한 산은 없지만 유럽에서 가장 활기차고 영향력 있는 도시 중 하나입니다. 유럽연합에서 세 번째로 큰 수도인 마드리드는 왕실 전통과 최첨단 혁신을 조화시킵니다. 이 도시는 해발 천백팔십팔 피트 육십육 미터에 위치해 유럽에서 두 번째로 높은 수도입니다. 장엄한 광장, 바로크 양식의 궁전, 북적이는 시장, 야외 카페로 가득한 나무가 늘어선 대로를 찾을 수 있습니다. 마드리드는 걷기 편하고 대중교통으로 잘 연결되며 뉴욕의 센트럴파크에 필적하는 엘 레티로 공원 같은 녹지 공간으로 가득합니다. 경제적으로는 스페인 지디피의 십이 퍼센트 이상을 기여하며 주요 금융기관, 통신 대기업, 핀테크 중심으로 빠르게 성장하는 스타트업 생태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드리드를 정의하는 것은 마드릴레뇨스, 즉 마드리드 사람들입니다. 따뜻하고 유머러스하며 사교적인 그들은 늦게 일하고 더 늦게 밥을 먹으며 매일 밤 타파스바에서 몇 시간씩 대화하며 삶을 만끽합니다. 십삼. 매년 팔천이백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스페인을 선택하는 이유. 스페인은 매년 팔천이백만 명 이상의 관광객을 끌어들입니다. 인구의 거의 두 배, 그 이유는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첫째, 기후. 연간 삼백 일 이상의 햇빛은 춥고 잿빛 날씨로부터의 완벽한 탈출구입니다. 그리고 문화적 깊이, 그라나다의 신비로운 알함브라부터 바르셀로나의 아직 미완성인 사그라다 파밀리아까지 육십구 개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 있습니다. 하지만 매력은 랜드마크에 그치지 않습니다. 스페인은 이비자, 마요르카, 카나리 제도 같은 꿈 같은 해변 목적지를 제공하며 야생적인 밤문화와 평화로운 해안 마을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스페인을 사랑하는 가장 큰 이유는 현지인들입니다. 스페인 사람들은 친절하고 표현력이 풍부하며 방문객을 가족처럼 느끼게 합니다. 낯선 이의 미소, 늦은 밤 건배, 햇살 아래 테라스에서의 식사, 따뜻함의 감각은 잊을 수 없습니다. 십 대 축구는 스포츠가 아니다. 스페인의 맥박이다. 모든 연령과 배경의 스페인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것이 있다면 그건 축구입니다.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국가적 열정, 자부심의 원천, 심지어 일종의 종교입니다. 스페인은 세계에서 가장 상징적인 두 클럽, 레알 마드리드와 에프씨 바르셀로나의 고향입니다. 그들의 라이벌전 엘 클라시코는 전 세계적으로 육억 오천만 명 이상의 시청자를 끌어들이며 축구 이상의 것, 문화, 이념, 정체성의 충돌을 상징합니다. 스페인은 또한 메시, 사비, 이니에스타 같은 전설을 배출한 라 마시아 같은 엘리트 아카데미를 통해 젊은 인재를 육성하는 데 앞장섭니다. 스페인 국가대표팀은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유로 이천팔, 이천십 년 월드컵, 유로 이천십일을 우승하며 국제 축구를 지배했습니다. 전례 없는 업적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스페인은 여자 대표팀이 월드컵에서 우승하며 독일과 함께 남녀 모두 월드컵 우승을 차지한 유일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십오. 스페인. 유럽에서 아프리카를 볼 수 있는 유일한 나라. 스페인 남부 해안에서 맑은 날이면 말 그대로 아프리카를 볼 수 있습니다. 지브롤터 해협 건너 약 구 마일 십삼 킬로미터 거리에 모로코가 있습니다. 이는 스페인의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를 연결하는 독특한 지리적, 문화적, 역사적 다리로서의 위치를 부여합니다. 남부 안달루시아 지역은 건축, 요리, 언어에서 깊은 무어 영향을 공유합니다. 스페인은 또한 알메리아의 타베르나스 사막, 유럽 유일의 사막을 보유하며 이곳에서 할리우드 서부극이 촬영되었습니다. 연간 삼천 시간 이상의 햇빛과 함께 스페인은 다양한 기후대를 제공합니다. 오전에 말라가에서 일광욕을 하고 오후에는 그라나다에서 스키를 탈 수 있습니다. 지리와 문화의 이 드문 조합은 스페인을 매혹적인 장소로 만듭니다. 대륙, 기후, 문명이 만나는 곳입니다. 스페인은 엽서와 관광 브로슈어를 넘어서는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 놀라운 면모를 보았습니다. 어떤 사실이 가장 놀라웠나요? 아니면 목록에 추가하고 싶은 사실이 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더 많은 예상치 못한 경이로움을 궁금하다면 계속 지켜봐 주세요. 발견할 것이 훨씬 더 많습니다.